믹스커피 매일 마셔도 건강한 이유 세 가지. 믹스커피 몸에 안 좋다고요? 매일 마셔도 괜찮은 이유 알고 계셨나요? 한국 시니어 중 오십이 퍼센트가 하루 한 잔 이상 믹스커피를 마신다고 합니다. 믹스커피 나쁘다고 하는데 무조건 나쁘다고 단정 짓긴 이릅니다. 오늘은 믹스커피가 건강에 긍정적인 이유 세 가지 알려드립니다. 하트를 두 번 빠르게 누르시면 여러분의 가족에게 행운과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. 믹스커피에도 원두커피처럼 폴리페놀과 클로로젠산 같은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요. 이 성분들은 세포 노화를 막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특히 오십 세 이후 면역력 저하를 막는 데 효과적이죠. 두 번째, 기분과 인지기능 향상에 좋아요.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기분을 좋게 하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일시적으로 끌어올려줍니다. 특히 우울감과 무기력을 자주 느끼는 시니어분들께 도움이 돼요. 세 번째, 적당히 마시면 당 걱정도 줄어요. 믹스커피는 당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하루 한두 잔 정도의 섭취는 당뇨 유발과 큰 관련이 없다는 연구도 있어요. 물 많이 마시기, 식사 후에 섭취하기만 잘 지키면 오히려 식후 혈당 급등을 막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죠.